스무 살 때 뭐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이제 평소처럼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뭐 길바닥 이렇게 뭐 하고 이제 막 같이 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
대학교 다니고 다니다가 잠깐 다시 공부도 하고 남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살았어요.
대학교 들어가서 첫 점심시간에 식당에 이제 혼자 가지 못하고 도서관 화장실에 가서 크로아상을 먹었었어요.
흑역사는 너무 많아서
좀 더 놀걸.
주님에게 조금 더 다가가지 못했던 점.
제가 스무 살 때 필리핀에서 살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저에겐 흑역사인 것만 같네요.
진짜. 연애도 좀 더 할 걸 그랬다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
말 잘해야 돼.
축하한다. <laughs> 이십 대 초반은 이것저것 해보고 내가 경험해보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잘하는지.
흑역사를 만들지 맙시다.
지금 못 놀면 나중에도 못 놀고.
음, 바쁜 와중에서도 주님을 더욱 찾았으면 좋겠어요.
바쁜 와중에도 주님 놓지 않고 예배 드리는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게 참 귀하고,
자신을 개발하고 자신과의 대화를 많이 하면
어, 저처럼 집에만 있다가는 후회하니까 꼭 열심히 놀고
무조건 연애 많이 하고.
네, 여러분 성년이 된 것을 정말 축하합니다. 하나님과 함께 꽃길 걷는 앞으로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하고 싶었던 일들 하나씩 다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너희가 고등학교 때 꿈꿔왔던 빛나는 이십 대 멋지게 펼쳐나가길 바라고 너희들의 앞날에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길 언니 오빠들이 늘 응원하고 기도할게.
하나님은 너희를 정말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니 어떠한 순간에도 좌절하지 않고 기도하며 너희들의 이야기를 멋지게 만들어가길 축복해. 사랑해.
인생에 한 번뿐인 꽃다운 이십 대를 즐기면서 예쁘게 잘 가꿔나가길 응원할게. 화이팅!
새내기들아, 성년이 된 걸 축하해!
나도.
또.